그 오후로가 여러분 그 욕조 내지는 목욕의 뜻이고요. 하이루는 들어가는 거잖아요. 그래서 일본인들은 물론 이제 샤워도 하지만 거의 매일 밤 욕조에 물을 채워서 들어갑니다. 근데 여러분 욕조에 물 채워보시면 아실 거예요. 자, 생각보다 상당히 시간이 걸려요. 그 욕조에 물 채우는 동안은 한 40분 물을 계속 콸콸콸 틀어놔야 되고요. 거기에 들어가는 그 시간 비용도 만만치 않습니다. 겨울에 여러분 매일 욕조 채워보세요. 이거 장난 아니잖아요. 근데 뭐 사담을 잠깐 얘기하자면 일본인들은 그거를 개인용으로 써서 싹 다 버리는 게 아니라 온 가족이 다 씁니다. 그러면 온 가족이 씁니다 할 때부터 여러분 표정이 아 더러워 <laughs> 이게 이제 나오시는 분도 계신데 들어가서 뭐 이렇게 몸을 씻는다거나 막 때를 미신다거나 이런 게 아니고요. 미리 몸을 청결하게 씻고 그 안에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그 보통 이제 뭐 가정에 있으신 분 같은 경우는 아버지 먼저 들어가시고 뭐 이렇게 순서대로 들어가서 맨 마지막 나오는 사람이 그 뚜껑을 뽑고 청소하고 나오면 돼요. 제발 그게 내가 아니길 바라야지요. 바라야겠죠. 그래서 이거를 뚜껑에 닫아둬요. 왜냐하면 물이 식잖아요. 한번 닫아두면 이걸 계속 써야 되니까 뚜껑을 닫아서 그렇게 쓰기도 합니다. 그래서 욕조에 들어가는 것을 오후로니 하이루라고 합니다.